여기 축구를 하고 싶어하는 영구가 있습니다. 축구공이 없는 영구는 키우는 돼지를 잡아서 오줌 뽀로 축구를 하려고 하죠.
축구하고 싶어서 돼지 잡았지? 우리 돼지.
뭐야? 돼지를 잡아? 너희 아버지한테 안 혼나?
우리 돼지는 죽었으니까 말 못하지.
그렇게 축구를 하는 재민이들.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어. 근데 너희는 집안에 빤스 안 있냐?
이 형이 입고 갔어.
빤스 나가지고 온 가족이 다 입냐? 나는 텔레다! 다 알았다, 찾다! 알았다, 단독 드리블! 내가 멋있는 슛을 보여줄게. 알았어! 꼬린이다! 꼬린이다! 꼬린!
야, 꼬리!
얼마나 덜 떨어졌으면은 그 집에서 기르는 돼지를 잡아서 축구놀이 하는 놈은 우리 동네에서 너 하나밖에는 없을 것이다, 이놈아.
이 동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저 하나뿐일 거예요.
어린 놈이 겁도 없이 돼지를 잡아? 이런.
<laughs> 다시는 돼지 안 잡을게요. 소는 잡아도 되죠?
뭐, 뭐?
그때 마을을 공격하는 사마일당. 마을 사람들을 데려가는 사마일당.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구해주는 황금박쥐.
너는 누구냐?
너희 같은 무리를 처단하러 안드로메다에서 온 황금박쥐다. 어서들 피하시오.
저놈을 처치해. 음, 안 되겠다.
영구의 부모님은 사마일당이 데려갔죠. 그렇게 잠을 자는데 안드로메다 공주가 나타나죠.
영구야, 날 무서워하지 마라.
응? 색시는 누구세요?
나쁜 사마군단에게 납치당해온 안드로메다 별나라 공주야. 사마가 이 마을 사람들을 다 잡아간 거야. 독극물을 연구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박쥐님, 박쥐님, 황금박쥐님 세 번을 불러라.
공주의 말대로 황금박쥐를 불러보는데 진짜 나타나죠.
<laughs> 내 이름은 황금박쥐다. 지금 너의 마을을 이렇게 만든 것은 악한 별에서 온 사마라는 놈이 한 것이다. 사마가 우리 안드로메다의 공주를 납치해가. 앞으로 내가 필요하면 박쥐님, 박쥐님, 황금박쥐님 이렇게 세 번 주문을 외워.
이후 영구는 사람들한테 말을 해주는데 모두 믿지 않고 병원에 보내죠. 병원 사람들만 영구의 말을 믿어주죠.
영구 최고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마라는 놈이 우리 지구를 지배하려고 해서 은하계에서 왔다 그 말이지. 그리고 해골바가지가 그 얘기를 해줬고, 넌 여기 오래 있어야 되겠다. 넌 치료하려면 오래 걸리겠어.
박진님, 박진님, 황금박쥐님, 날 여기서 빨리 구해주세요. 와주셨군요. 아, 잠깐만, 내 말이 맞지?
음. 여, 영구랑 내 말이 맞아요.
최 박사도 갔군요.
아.
이봐 간호사들, 최 박사 병실로 옮겨요.
예. 황금박쥐, 나도 구해줘요.
그렇게 영구는 부모님을 구하려고 하죠. 그렇게 영구는 괴물들을 상대하죠.
내 방구 맛을 보여주지.
이 저런 바보 같은 놈. 지구인들을 멸망시킬 독극물은 준비돼 가느냐? 이 약만 완성되면 이젠 지구는 내 거다. <laughs> 그리고 우리 성에 침입했다는 놈은 어찌 됐느냐?
아직 못 잡았습니다.
뭐야?
배가 고파 죽겠다.
아이고, 발냄새 건법이다. 황금박쥐를 불러야지. 박진님, 박진님, 황금박쥐님 영구를 골라서 살려주세요. 황금박쥐다! 이게 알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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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황금박쥐가 저렇게 잘 싸우는데도 박산치 어린이 뭐예요? 박수 치려면 집에 가요. 자, 그럼 다 같이 박수. 우, 삼년칠 박수. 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
너 빨리 가서 부모님을 구해드려라.
부모님을 구하려다가 안드로메다 공주를 보게 되는 영구.
안 들었다마다 공주님, 이제 안심하시죠?
안드로메다의 공주는 나예요. 저 여잔 나쁜 사마의 딸이에요.
응?
얘들아!
아자자자자자.
사마대왕님, 침입자를 잡아왔습니다.
연구실로 데리고 가거라. 인간의 생체 에너지를 우리 부하들에게 주입시키면 우리도 인간의 모습으로 이 지구에서 살 수 있게 된다.
뭐야, 이거 나 파마하기 싫어요. 지금.
이 녀석, 누가 먼저 인간이 돼볼래? 사마대왕님, 저에게 그 영광을 주십시오.
이제 저놈의 생체 에너지가 우리 철가면에게 그대로 옮겨질 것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띠르르르르. 아마나 까불지 마, 너. 까불면 나한테 죽을 줄 알아, 너. 그러니까 품질 좋은 걸 써야죠. 나같이 들떨어진 걸 쓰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렘린 나오너라.
아,
냄새 그냥 먹으면 배탈이 날 텐데.
대충 그냥 먹어라. 죽기 전에 뭐 할 말은 없느냐?
있어요! 박진님, 박진님, 흥 박진님, 영구를 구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 황금박쥐님. 어디, 어디, 어디에서 날라왔나 황금박쥐. 빛나는 해골에 반스 하나 걸치고 그래도 잘났다고 껄껄대느냐. 우주의 괴물을 물쳤느냐. 아니, 아니, 매만 맞고 돌아왔다 황금박쥐.
황금박쥐 가사가 틀리잖아, 이 멍청이야. 영구야, 넌 가서 부모님을 구해라.
그렇게 부모님을 구하는 영구.
엄마는 이 동네 사람들 모시고 빨리 밖으로 나가세요.
안드로메다 공주가 우리 손안에 있는 이상 어서 항복해라.
안드로메다 공주는 영구가 구해낼 거다.
긴 머리 네가 가라.
예. 예. 황금박쥐님 멋지십니다.
아, 내 눈, 내 눈,
아니, 참, 사마대왕님.
자, 빨리 여기 빠져나가야 됩니다. 도착!
아, 내 눈.
사마대왕님, 빨리 이것을 빠져나가시지요.
어디서 봐.
우리 이제 안드로메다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같이 살면 안 될까요?
하하하하하.
황금박쥐! 황금박쥐 너무해요. 안드로메다 공주는 나한테 주고 가지.
영구의 모습으로 영구와 황금박쥐는 끝이 납니다.